방탈출 게임이고요. 이거 두 개를 한번 진행해볼게요. 자! 동쪽이 오른쪽이랬나? <laughs> 서쪽이 어디라고? <laughs> 서쪽이 왼쪽 아니야? 아닌가? S가 아래, N이 B, W가 이말 뭐지? W가 맞나 애초에? 자, 그러면 한번 어몽어스 디엘씨 한번 가보도록 할까요? 치지직의 양메이는 다르다. 그랬으면 좋겠다. <laughs> 오, 와! 와! 얘 완전 어몽어스다! 대박! 어, 뭐 열렸다. 뭔가 키가 이렇게 많이 필요해? 열쇠다. 어? 뭔가 열 때마다 뭐 나오네요? 어? 아, 열쇠가 많네, 생각보다. 열쇠가 짱 많은데? 야, 이거 뭐가 있나 보다. 패턴이. 어! 암호기 무효화 설정. 이렇게 돌려서 봤을 때 어! 하나 더 필요해! 아! 대박. 찾았다. 여기겠죠? 그렇지. 완벽했어요, 양메이는. 오, 암호기 터미널? 이거는 뭐지? 오레디 정렬 방법. 오레디가 뭔데? 어! 나 알았어. 나 알았지 뭐야? 삼, 육, 삼, 이, 삼, 육, 삼, 이. 삼, 육, 삼, 이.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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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공전하는 거야? 이런 식으로 하는 건가? 이렇게? 오케이 했지? <laughs> 양메이! 양메이 어디까지 잘할 거야? 오! 뭐 떴어? 네가 숨기면 누가 알아? 어, 짱나네? 여기에서 사십오 도 각도. 아, 여기가 사각면이래. 여기가 사각면이래. 사각면이래. 그럼 여기서 오각면을 갈 수 있는 곳 여기겠다! 그리고 다음 목적지까지 이백이십오 도 방향으로 쭉 가래. 다음 목적지까지 사각면을 가래. 사각면이 세 개인데? <laughs> 그럼 여기겠네. 왜냐면 여기를 선택해야 십 광년을 가서 여기를 선택할 수 있지 않을까? 그치! 나갈 수 있나? 오! Keycard swipe! 오! 다음 단계에 왔어요, 드디어. 오! 대박! 오! 어, 여기 뭐 있다. 어? 여기, 여기 상자가 있는데? 아, 여기에 보물상자가 있대. 그 보물상자가 어디 있는데? 너니? 어? 아닌데, 넌 챙길 수 있는데, 내가? 오케이, 나 알았어. 이게 두 개가 X죠? X하고 상자, 상자, 한 칸 띄고 X, X, 상자, 상자. 상자에서 한 칸 띄고 상자, 상자. 이러면은 이런 개같은. 아니 근데 이 말이 안 된다니까? 얘가 어떻게 상자야? 얘는 X잖아. 위에 상자가 있어서 가장 위에서 봤을 때 모습을 그리는 건가 봐. 그럼 여기도 X여야 돼. 그럼 여기도 X여야 하고. Holy shit. Oh my god. Holy moly. Oh shit. Oh my god. 이, 일, 사, 팔. Oh my god. 어, 로봇이 있어요. 동력 부족이래. 설마 너? 아! 월 이야? 대박. 요즘 애들 월 이 모르나? 어디가? 이거 뭐 해야 돼? 아! 월 이가 간다! 명령어 Q. 아, 여기, 여거, 얘를 명령어를 움직이라고. 어, 어, 쉽지 않은데. 이렇게 해봐. 아, 이번에도 절로 가? 쉽지 않네, 이 새끼.
메이야 프로그래밍은 하지 말자 크크크.
<laughs> 이렇게 돌고 찍고, 아! 우리 로봇이! 우리 로봇이 거기서! 그치! 아! 지렸다. 그러면 카페테리아가 열리겠지? 키 하나 얻어주고, 여기도 키 하나 얻어주고, 피자 상자에도 열어주면은 키 하나 있을 거고, 피자 맛있겠다. 그러면은, 어, 잠깐만. 어? 키 다 모았는데 지금? 키 하나, 키 둘, 키 셋. 어, 여기 뭔가 파는데? 아! 일, 사, 구, 십육, 이십오, 삼십육? 공, 사, 구인가? 그렇지. 갖다 치워봐. 그렇지! 끝났다! 야! 아홉 시 전에 끝냈다! 사실 저 오늘 이거 아홉 시까지 못 깨면은 이거 붙이려고 대기하고 있었는데요. <laughs> 아! 재밌었다! 아, 재밌었다, 재밌었다. 아, 오랜만에 머리 쓰니까 두뇌 아프네. 아, 아이고, 내, 아이고, 내 머리야. 그놈의, 그놈의 숭배는. <laughs> 힘들다.